우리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사백삼십오 장 같이 찬양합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 절로 육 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 절로 육 절입니다. 오늘은 다른 날보다 좀 제가 네 절이나 보, 보지만 그래도 천천히 한번 같이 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같이 했습니다. 시작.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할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제가 제목을 선지자와 고향이라고 좀 정했어요. 되게 유명한 말씀 부분입니다만 설교 제목을 선지자의 고향이라고 처음 할까 하다가 아, 같이 동등한 상태에서 좀 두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선지자와 고향이라고 정했는데, 오늘 말씀과 거의 유사한 말씀이 마태복음에 나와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삼 절부터 오십팔 절까지, 그리고 마가복음에서는 제가 삼 절부터 읽었지만 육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이어지는 말씀이 거의 유사해요. 다만 뭐 기적을 행할 수 있었다, 혹 아니, 행할 수 없었다, 혹은 아무 기적도 안 행하셨다, 뭐 요런 차이만 있을 뿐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거의 유사해요. 어, 그리고 이 기사가 마태, 마가에만 나오냐면 그렇진 않아요. 누가복음에도 사 장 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 거의 유사하게 등장하고 있고, 요한복음에서는 이 문구가 거의 유사하게 많이 몇 번 등장하는데, 어, 대표적으로 오늘 고-, 고향에 가신 이야기는 요한복음 칠 장 십오 절에 나오지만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하였다는 말씀은 아주 대놓고, 그러니까 그 고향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는가에 대한 평가가 마가복음에서는 삼 절, 사 절에 나오지만 아예 이가 전체적으로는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부분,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하셨다라는 이야기가 요한복음의 사 장 사십사 절에 나와요. 그러니까 내, 그러니까 이게 제가 이걸 이렇게 굳이 요한복음에 대한 말씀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복음서 전체적으로 선지자 혹은 예수님이라고 봐야겠죠. 예수님께서 고향에서 환영받지 못했던 사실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는 이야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삼 절도 좀 길지만 삼 절, 사 절부터 이어서 읽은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이 주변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나사렛 외의 동네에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걸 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신기히 여기고 예수님의 말씀에 무엇인가 있다라는 생각들을 계속하면서 사람들의 분위기가 조성되어지는 거죠. 그런 가운데 고향을 찾아오신 거예요. 고향을 찾아왔는데 사람들이 소문은 이미 들은 거예요. 소문은 이미 들은 거라 예수, 그러니까 자신이 어렸을 때 자신들이 보았던 예수님이라고 표현 안 하고 예수라고 할게요. 왜냐하면 그들은 그렇게 본 거니까. 이 그들에게 나사렛 동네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예수님이 아니고 그냥 예수인 거예요. 왜냐? 어렸을 때부터 보았으니까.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그리고 이, 그러니까 이걸 통해서도 예수님의 직업이 목수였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여기 더 나가는 것들을 하고 있어요. 뭐냐면 나사렛 외의 동네에는 예수의 형제가 누군지 모르지만 우리는 알고 있다. 심지어 그 형제도 우리는 알고 있다. 그래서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다. 예수님 말고도 또 다른 형제들을 우리가 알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 누이들이, 그러니까 형제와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우리랑 같이 있는데 이걸 보니까 이 이야기 속에서는 예수님께서 어렸을 때 성장한 모든 과정을 우리가 다 알고 있다는 표현을 갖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그러니까 요즘 말로 이렇게 표현할게요. 내가 똥기저귀 갈 때부터 내가 알고 있었어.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어떤 모습으로 있었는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고, 어렸을 때 어떤 개구진 모습이나 혹은 뭐 칭찬할 모습이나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알고 있다. 그런데 어, 소문을 듣고 왔으니까 예수님의 뒤에, 그러니까 그냥 나사렛 이 배경으로 이야기할게요. 예수의 뒤에 뭔가 변화가 있나 하고 혹시 왔는데 우리가 얼마 전에 나사렛에서 떠나기 전과 동일한 모습으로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소문을 들어봤으니까 혹시 예수님의 뒤에 후광이 이렇게 막 아우, 우리말로 하면 아우랄까요? 아우라가 있나라고 봤는데 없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 뭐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인데 왜 사람들이 이렇게 열광하지? 이 표현을 하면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여기 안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어쩌면 우리도 동일하게 참 많이 대하는 건데, 우리가 누군가를 보면서 아, 내가 알고 있는 사람이야. 내가 알고 있는 거야. 내가 알고 있는 거야. 라고 이미 선입견을 갖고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사렛에 오셨어요. 제가 특별히 마가복음을 선택한 이유도 이것인데, 마가복음에서는 행하실 수 없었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떠한 기적도 행하실 수 없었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마태복음에서는 요 차이인데 행하지 않으신 거. 그러니까 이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일부러 행하지 않으신 건데 마가복음에서는 행하실 수 없었던 거예요. 사람들이 이미 예수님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아, 내가 다 알고 있는 건데, 내가 예수, 내가 어렸을 때부터 다 알고 있었기 때문에 모든 건 다 알고 있어 라는 것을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거는 이제 나사렛에 있었던 사람들의 배경을 말씀드린 거고, 우리가 누구든 이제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시야를 갖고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그의 내면에 일어났던 것들을 우리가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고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대하는 모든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이 성장하면서 사춘기를 지나거나 혹은 그가 노력하면서 공부하는 과정 가운데 그 안에 일어나는 수없이 많은 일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나사렛에서 있던 사람들의 시선에서는 마치 예수님의 일거수일투족을 모두 다 본 것처럼 말하고 있으나 실제로는 그럴 수 없어요. 인간이라는 게 심지어 부모도 자식이 움직이고 자식이 생각하고 자신이, 자식이 경험한 모든 것들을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마을 사람들은 이미 예수님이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모든 것들을 알고 있다는 생각 속에 예수님께서 일어나신 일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자각하시면서 움직였던 모든 것들을 다 알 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자신의 고향에 돌아오자마자 단번에 하는 건 무엇이냐면 내가 누구보다 예수님을 잘 안다라고 표현했던 거예요. 그래서 일어난 게 무엇이냐면 어떤 기적도 행할 수 없는. 여기 우리가 생각하면 누군가가 성장하면서 변화가 일어나고 성장합니다. 그 과정 가운데 우리가 모든 것들을 알고 판단한다고 생각한다면 그는 우리와 만났을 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사람이 성장합니다. 성장한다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되고 성장한다는 걸 보면서 그 사람을 기대하면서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 없이 계속 보면 그 사람은 성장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성장의 눈이 보, 성장하는 것들이 보일지 모르겠지만 우리에게는 절대로 그 성장은 경험되어질 수 없고 그 성장은 우리에게 일어날 수 없는 것이기도 한 것이죠. 그런데 이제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고향 나사렛에서 그렇게 환영받지 못하셨고 그곳에서 어떤 기적도 행하실 수 없었는데 선지자와 고향 그 긴장 관계가 있었는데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꼬리표가 있어요. 예수님을 비웃기 위해서 썼던 단어인데 뭐냐면 나사렛 사람 예수라는 표현이었어요. 이 나사렛이란 동네를, 그러니까 예수님, 나사렛 사람들이 예수님을 업수이 여겼던 것처럼 별 볼일 없는 사람 여겼던 것처럼 그 당시에 나사렛이란 동네를 알고 있는 사람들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와? 이런 기본적인 사고방식 안에 예수님을 비웃으면서 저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저 사람 나사렛 출신이잖아. 그렇게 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비웃는 그 말에 대해서 어떤 거부의 말이거나 나는 나사렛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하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 나사렛 예수란 이름을 그분은 그냥 짊어지고 가세요. 제가 이 부분을 좀 묵상하면서 이 생각이 들, 좀 들었어요. 우리가 나사렛이었으면 좋겠고 동시에 나사렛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나사렛이었으면 좋겠는 건 예수님께서 그분의 이름에 사람들이 비웃으면서 나사렛 사람 예수라는 그 변하지 않는 사실, 그걸 갖고 짊어지고 가셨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께 빗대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저로 예를 든다면 그리스도인 신기범이라는 이름을 저는 계속 짊어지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리스도인 최영숙, 그리스도인 김희진, 이런 이름을 들고 우리가 야사렛을 나사렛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동시에 나사렛이 아니길 바라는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한 어떤 일들을 통해서 조롱거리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리스도인인 신기범이요. 신기범의 잘못으로 인하여서 그리스도가 욕먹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신기범의 잘못으로, 저의 잘못으로, 우리의 잘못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스도가 조롱거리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고향에 가셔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업수이 여기고 사람들을 예수님을 판단하고 이렇게 했지만 자신이 나사렛 출신이라는 것에 대해서 감추지 않으셨고 드러내셨고 그 이름을 짊어지고 가셨어요. 우리도 조금 다른 의미일 수 있긴 하겠지만 어찌 보면 되게 비유이고 은유일 수 있는 그 심정 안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신기범, 그리스도인인 누군가의 이름을 짊어지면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비웃을지라도 결국에는 결론에 우리의 삶을 누군가 반추하고 회상할 때, 아, 그리스도인이었던 누군가는 참 좋은 사람이었고 더 나아가서는 훌륭한 사람이었구나. 그런 이름을 그리고 그런 영광을 그리스도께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님, 주님께서 고향을 방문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 고향에서 어떤 환영도 받지 못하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비웃었고 그곳에서 어떤 기적도 행하실 수 없었음에 불구하고 <clears throat> 당신께서는 평생 공생애 기간 내내 사람들에게 나사렛 사람 예수라는 비웃음, 비아냥을 들으면서 당신의 사역을 끝까지 책임지셨습니다. 자신의 고향을 그렇게, 자신의 시작을 그렇게 기억하며 짊어지고 가신 것이겠죠. 주님, 우리도 우리의 이름 앞에 그리스도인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를 비웃는 그 말일지라도 결론에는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쯤에 누군가 우리의 인생을 이야기해주고 말할 때에 오히려 나사렛이 비웃음이 아니라 칭찬의 이야기가, 이제 이천 년이 지난 우리가 나사렛 예수라는 말씀을 드릴 때에는 그것이 영광의 이름인 것처럼 그리스도인인 우리의 이름이 불려지고 할 때 영광의 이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도 또한 그 이름에 책임을 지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가 주시고 우리에게 힘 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